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올해 Pi2Day에서 진짜 파트너십 발표가 나올까? 요즘 커뮤니티 분위기 예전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그냥 또 challenge 하나 던지고 끝나겠지, 이런 냉소보다는 이번에는 뭔가 나온다는 묘한 기대감이 퍼지고 있어요. 근거 없는 기대? 아니요. 이번엔 좀 달라요. 왜냐하면 올해는 상장 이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Pi2Day거든요. 즉, 코어팀 입장에서도 그럴싸한 명분을 만들 수 있는 가장 공개적이고 가장 확산력 있는 시점이란 거죠. 그리고 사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코어팀이 Pi2Day를 어떻게 써왔는지 돌이켜보면 이날은 그냥 기념일이 아니라 생태계의 다음 단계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예전엔 파이어사이드 포럼을 처음 공개했고, 그 다음엔 utility challenge를 열었고, 작년엔 on-chain lockup 기능과 파이소셜까지 발표했죠. 그리고 매번 그 발표 이전에는 정체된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딱 지금처럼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이런 상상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죠. 이번엔 실사용이 가능한 디지털 파트너를 공개하는 게 아닐까? 진짜로 어디와 계약한 거 아닐까? 누구나 아는 브랜드 이름이 튀어나오는 건 아닐까? 이건 단순히 희망 섞인 추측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구축된 생태계 위에서 다음 조각이 등장하길 기다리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파트너십이라는 건 단순히 돈이 오가는 문제가 아니라 이 코인이 얼마나 의미 있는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느냐를 상징하는 일이죠. 그렇다면 그런 기업들이 진짜 존재할까요? 근데 진짜 기업이 파이 생태계 안에 들어와 있긴 한 걸까? 이건 요즘 pioneer들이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dApp 많다더니 그거 다 개인 개발자 아니야? 기업 참여 말은 많은데 실제 사례는 왜 안 보여? 이런 의심 너무 당연하죠. 왜냐하면 파이코인은 지금까지 눈에 띄는 대기업 제휴 발표 없이도 수천만 명의 유저를 모아왔고 마치 폐쇄형 게임처럼 커뮤니티 안에서만 움직여왔으니까요. 그런데요, 이 구조, 코어팀이 의도적으로 만든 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이는 기존 웹2와 달리 단순히 API만 연동한다고 참여 기업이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KYC 인증, on-chain lockup, 지갑 연동, 파이코어 API 통합. 이 모든 걸 거쳐야 실제 생태계 dApp으로 들어올 수 있죠. 그리고 바로 그 조건이 충족되어 2025년 2월 20일 오픈 mainnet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그 말은 곧 코어팀이 약속했던 100개 이상의 dApp이 실제 확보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100개가 전부 다 실제로 돌아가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 손에 잡히는 건 몇 개나 될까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상장도 했고 사용자도 많고 앱도 늘었는데 코어팀은 왜 여전히 말을 아끼고 있는 걸까요? 이건 그냥 궁금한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 pioneer들이 가장 답답하게 느끼는 지점이에요. 이제는 거래도 가능해졌고 생태계도 열렸는데 정작 리더들은 여전히 침묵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침묵이 단순한 미비가 아니라 전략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파이코인은 그동안 다른 어떤 프로젝트보다도 느리게, 조심스럽게, 제한적으로 움직여왔습니다. 그게 단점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거꾸로 보면 정반대의 의미일 수 있어요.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상장과 동시에 온갖 정보를 쏟아내고 가격이 잠깐 튀었다가 다시 무너지는 패턴을 반복할 때 파이는 처음부터 그 반대편에 서 있었죠. 우리는 가격 중심의 암호화폐가 아니다. 이 말은 말로만 한 게 아닙니다. Lockup 구조, 파이 소셜, 파이어사이드 등 모든 생태계 설계 자체가 그렇게 움직여왔어요. 그리고 지금의 조용함도 그 일관성 위에 있습니다. 지금은 유입을 모으는 시기가 아니라 남아있는 사람들과 구조를 완성하는 시기. 그렇다면 이 침묵의 끝에서 나올 수 있는 실질 변화는 뭘까요? 근데 진짜 파이로 뭔가를 사고파는 시대가 올 수 있을까? 단순히 코인을 쌓아두는 게 아니라 실제로 누군가에게 결제하고 뭔가를 구매하고 그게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는 세상. 그거 아직은 조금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죠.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는 다들 반신반의였어요. 가능은 하겠지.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챌린지나 하고 굿즈 나눔이나 하지. 그런데요. 2025년 2월 20일 오픈 mainnet이 출범한 이후 상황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바뀌고 있어요. 지금 파이 생태계 안에는 아직 대대적으로 공개되진 않았지만 일부 소규모 상점이나 커뮤니티 기반 마켓에서 실제로 파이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과 나이지리아, 인도네시아 같은 지역에서는 현지 셀러들이 직접 만든 마켓에서 파이로 음료를 사거나 QR 찍고 결제하는 방식이 커뮤니티 영상이나 캡처를 통해 공유되고 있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한국은 생각보다 더 조용하게 파이 결제를 지원하는 매장을 다수 확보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전국 곳곳에서 음식점, 카페, 네일샵, 전자기기 판매점 등 실제로 파이로 결제 가능한 상점이 파이스토어 같은 플랫폼에 등록되어 있고 일부는 오프라인 결제 인증 후기가 SNS와 커뮤니티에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런 실사용 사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어팀은 이걸 전면적으로 홍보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건 단순한 기술적 준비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코어팀은 기능보다는 반복 가능한 구조에 더 집중해왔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단지 결제가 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라 누구나 결제를 받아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 환경, 그걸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커뮤니티 중심, 특정 지역 중심으로 작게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 흐름이 유지되어 온 거죠.
그렇다면 그 구조가 어느 정도 안정됐다고 판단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비로소 지금껏 제한적이었던 기능들이 본격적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리고 pioneer들은 그 신호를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지금 이번 Pi2Day가 주목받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런데 오픈 mainnet이 열렸는데도 왜 파이 앱 중엔 아직 조용한 것들이 많을까요? Mainnet은 이미 공식적으로 출범했고 DApp도 100개 이상 등록됐다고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파이 브라우저에 접속해보면 눈에 띄는 앱은 몇 개 되지 않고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플랫폼도 많지 않죠. 이걸 두고 누군가는 말합니다. 실제로 돌아가는 앱은 몇 개 안 된다. 그냥 이름만 올려둔 앱들도 있는 거 아니냐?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앱이 많다고 해서 그 앱들이 전부 매일 운영되고 사용자와 거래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단순히 부족하다고 보는 시선만으로는 파이 생태계의 전략을 제대로 해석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코어팀은 지금까지 대부분의 기능을 전면 공개보다 제한된 기능 오픈 반응과 관찰 방식으로 움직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파이 소셜, 파이어사이드, 파이 애즈, 파이 챗 등의 기능도 초기에 조용히 기능 일부만 열고 사용자 반응과 기술 안정성 등을 확인한 후에 점진적으로 확대해왔죠. 즉, 지금 우리가 보지 못하는 앱이 없는 게 아니라 아직 준비 중이거나 순차 오픈 구조로 설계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DApp들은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결제 연동, KYC, 지갑 연결, on-chain traffic까지 포함하는 복합 구조의 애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열자마자 바로 작동시키기엔 생태계 전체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판단도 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파이 브라우저에 보이는 모습은 정체가 아니라 점진적 생태계 연동과 검증의 흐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용한 준비가 끝나는 시점엔 과연 어떤 변화가 올까요? 외부 거래소와의 파트너십 정말 더 있을까? 이 질문은 커뮤니티에서 가장 뜨겁지만 동시에 조심스러운 주제입니다. 왜냐면 바이낸스나 바이비트처럼 영향력 있는 거래소들의 움직임이 코어팀의 전략과 전 세계 유저들의 기대를 가능케 하니까요. 하지만 현재까지 확인된 가장 분명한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벤 저우 바이비트 CEO는 파이네트워크는 사기이며 절대 상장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직접적인 불인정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파이코인의 외부 생태계는 단순히 상장 거래소 수로 가늠할 수 없습니다. 상장되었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거래소들이 코어팀의 원칙을 따르고 있느냐는 점이니까요. 현재까지 OKX, 맥시, Gate.io, 비트겟, 파이오넥스 등 총 5곳이 코어팀의 KYB 인증을 통과해 상장된 공식 거래소이며 이들이 보여주는 일관된 특징은 하나입니다. 우리는 코어팀이 설계한 생태계 안에서만 움직이겠다. 지금 이 순간 파이코인은 모두에게 열려있는 통화가 아니라 원칙 있는 생태계 안에서만 작동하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건 느리고 답답할 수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 무엇도 지키지 못하는 암호화폐가 아니라 지켜야 할 철학이 있는 암호화폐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리고 바로 그 철학이 이제 곧 다가올 Pi2Day에서 어떤 형태로든 드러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파이코인이 그리는 생태계의 다음 조각, 그 실루엣을 가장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